지난달 무역수지가 넉 달 연속 흑자를 기록했지만 수출은 삼 개월째 감소하는 등 전형적인 불황형 흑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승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외 교역 여건이 악화되면서 우리나라 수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흑자 기조를 이어가고 있지만 수출입이 모두 줄어든 불황형 흑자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경제부는 지난달 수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영 점 사 퍼센트 줄어든 사백칠십이억 달러, 수입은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사백사십팔억 달러를 기록해 무역수지는 이십사억 달러 흑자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수출입은 지난 삼월 이후 석 달 연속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에 따라 주요 품목의 수출 증가세가 크게 둔화되고 자본재의 수입이 위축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수출의 경우 자동차 부품과 일반 기계는 증가했으나 무선통신기기와 선박은 최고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우리의 주력 시장인 중국과 유럽연합, 미국이 모두 십 퍼센트 이상 수출이 줄었습니다. 수입은 자본재와 소비재뿐만 아니라 고유가로 꾸준한 상승세를 보였던 원자재 수입도 삼월 이후 지속적인 감소세를 기록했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유월 수출은 분기말 효과 등으로 수출이 회복될 것으로 보이나 큰 폭의 증가는 기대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사상 처음으로 진입한 무역 일조 달러 시대가 위험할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경부는 상반기 실적과 세계 경제 성장률 등 대외 여건을 고려해 연간 수출입 전망을 재검토해야 한다고 밝혀 이런 우려를 뒷받침했습니다. CBS 뉴스 최승진입니다.